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이아나입니다. 여러분은 올해 크리스마스 어떤 선물 받고 싶으세요? 아마 아빠들이라면 바로 이거! 카니발? 저는 오늘 카니발 컨버전 업체 CN모터스에 나와 있습니다. 사실 컨버전 카니발 좋다는 건 이제 다들 아시더라고요. 안에 들어가는 내장재 가죽 색상도 굉장히 다양하고요. 내가 가장 많이 터치하는 스티어링 휠도 고를 수 있고요. 그리고 안전벨트 색깔도 고를 수 있고요. 바닥재도 카펫인지 우드인지 대리석인지 고를 수 있고요. 심지어 휠, 서스, 브레이크까지도 고를 수 있는 컨버전 카니발. 그런데 컨버전 카니발을 구경시켜주는 영상은 많은데요. 실제로 이걸 구입할 때 어떤 점이 궁금한지에 대해서 가려운 데를 긁어주는 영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 실질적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요, 구경에서 끝나지 않고 구매하실 분들 궁금한 점들 속 시원히 해결해 드릴게요. 먼저 컨버전, 와 진짜 종류 많잖아요. 좀 전에 보여드린 대로 이걸 다 해야 되나? 라는 궁금증, 필요한 부분을 쏙쏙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차량을 순정으로 구입한 다음에 나중에 튜닝을 하는 거하고요. 아예 컨버전 업체에서 처음부터 골라가지고 출고를 하는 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는 많이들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출고를 해놓고 튜닝하시려는 분들도 계신데요. 요건 꼭 알고 가세요. 컨버전을 추가해서 아예 처음부터 컨버전으로 골라서 출고를 하시게 되면 차량 가액에 그 컨버전 금액까지 포함이 돼요. 그래서 등록증상에 취득 원가가 그것까지 잡혀요. 그러니까 그게 차량 가액이 되는 거죠. 혹은 보험 처리 받을 때 대물보험 적용 시에 모두 보상이 가능합니다. 근데 순정 차량을 구입을 해다가 거기에다 나중에 튜닝을 하게 되면 아시죠? 튜닝 비용은 중고차 매각 시에 반영이 잘 안 되는 거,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부가세 환급도 궁금하시니까 알려드릴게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가장 합리적인 카니발 CL9 같은 경우에 4,950만 원이에요. 그런데 저 차량을 만약에 CN모터스가 아니라 순정으로 출고를 하게 되면 4,500만 원이에요. 자, 부가세 환급을 순정으로 출고하면 4,500만 원에 해당하는 걸 받으시고요. 만약에 CL9을 출고하면 4,950만 원 그걸 기준으로 받아요. 그러니까 컨버전 차량을 나중에 튜닝하는 것보다 처음부터 컨버전 차량으로 내가 원하는 걸로 골라서 출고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한 거죠. 자, 그러면 CL9 4,950만 원이요? 그 가격이 컨버전이 돼요? 순정 차량하고 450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거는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차이가 있어.
자, 마지막으로 출고 시기는 순정하고요, 컨버전 차량하고 비교해서 뭐가 더 빠를까요? 우리가 얼핏 생각하면 아니, 원래 그대로를 뽑는 게 당연히 이것저것 꾸미는 것보다 늦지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현실은요, 반도체 이슈를 감안하더라도 컨버전 업체에서 출고하는 게 조금 더 빠르더라고요. 왜? 미리 선점해 놓은 물량이 있는 것과 내가 계약하는 그 시점부터 선점을 하는 것과는 차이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이 그동안 컨버전 카니발에 대해서 좀 궁금한데 아무도 안 알려주거나 일부러 찾아봐야 되는 내용들 먼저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럼 이제부터 뭐 하실 거냐? 가장 기본 잠깐만! 아니, 제가 오늘 씨엔모터스 리뷰를 진짜 열심히 해야 돼요, 여러분. 왜냐고요? 시작부터 사슴 대가리를 날렸기 때문이죠. 와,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사슴 넥 슬라이스를 하면서 저는 CL9부터 출발합니다. CL9 가장 기본적인 4,950만 원짜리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 가장 위에 있는 CN모터스에서 가지고 있는 걸 다 때려 넣어서 정말 럭셔리하게 만든 컨버전 카니발까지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보여드릴 거예요. 넥 슬라이스! 구독, 좋아요 안 누르면 너도 넥 슬라이스. 자, 이 차량이 CL9 요즘 가장 인기 많은 모델이에요. 일단 루프는 로우입니다. 그리고 뭐가 컨버전이 돼 있느냐? 요 시트요. 가장 많이 이용하는 2열 시트가 컨버전이 돼 있는데 시트를 조금 자세히 살펴봐야 돼요. 일단은 퍼스트 클래스처럼 요렇게 리무진 시트, VIP 시트로 들어가 있어서 종아리 받침대까지 다 올라오고요. 그리고 이 옆쪽에는 휴대전화 포켓, 여기 아래쪽에는 USB 포트가 두 개나 들어가 있어요. 이런 앞쪽에서 쓰는 포트, 여기서 시거잭 하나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부족하신 분들은 요거 이용하시기가 되게 편하다고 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카니발을 타보면 요렇게 앉잖아요. 요렇게 앉아서 컵홀더 손에 절대 안 대요. 이거 닿을 수가 없죠. 그래서 컵홀더, 컵을 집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응차 내 뱃살이 접히잖아요. 상당히 불편한 겁니다. 뱃살은 이동할 때 최대한 펴져 있어야 편해요. 좋아. 아, 좋아. 그래서 컵홀더를 여기에다가 추가를 해놨더라고요. 요 자리. 그러니까 딱 누워서 바로 요렇게 꺼내서 홀짝. 그리고 안마 당연히 되고요. 전동 시트 당연히 되고요. 열선 통풍 당연히 됩니다. 그 다음 바닥 들어갑니다. 바닥 한번 봐주세요. 와, 이게 뭐가 좋냐면 여러분, 순정은 바닥에 요렇게 레일이 들어가요. 그래서 그 레일 사이로 일단 과자가루, 먼지 이런 거 다 끼고요. 그리고 여성분들은 요 힐 신잖아요. 이 힐 뒷굽이 레일에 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우아하게 카니발에서 딱 내려, 아!
진짜 그거 껴본 사람만 안다우. 정말 아프기도 아프지만 창피하다우. 그래서 요런 거 관계없이 되게 깔끔하게 바닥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 기능하고 디자인을 다 잡은 바닥. 요 우드 바닥 들어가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가 추가되냐면 요 스웨이드 커튼이요. 이 커튼은 여러분 순정에 요거 달려있는 건 저도 알아요. 근데 요거랑 빛 차단도 다르고요. 그리고 고급스러움도 확실히 다르죠. 요렇게 쳐져 있을 때 요렇게 쳐져 있을 때 다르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세 가지가 들어갑니다. 우리가 순정을 4,500에 출고를 해서 요 세 가지를 애프터마켓으로 넣게 되면 대략 1,000만 원 정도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런데 아예 출고할 때 450 추가해가지고 요렇게 하는 거 저는 꽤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건 나뿐만은 아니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요즘 굉장히 인기가 많다라고 진짜 그렇게 전달을 해드리고 싶고요. 뒤에 보면은 얘가 9인승 자리가 그대로 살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 좌석 사이에 요 공간으로 요렇게 들어가. 숑 들어가면은 요렇게 3열, 3열. 3열이고요. 제가 일부러 요거를 세워놔 봤어요. 요게 그대로 살아있는 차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거 이용 안 할 것 같잖아요. 근데 의외로 9인승을 출고하시는 분들이 차 안에 8명, 7명 태우셨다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태울 일이 또 생긴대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 9인승 끝까지 살아있는 게 되게 좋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냥 뒤쪽은 다 살려놓은 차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마도 이 영상 보시면서 이 정도면 출고할 만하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고요. 아, 그러면 진짜 순정 말고 이거 할까 하실 텐데, 제가 아무리 씨엔모터스가 좋지만 그래도 할 말은 하겠습니다. 아, 대표님이 싫어하면 어떡하지? 할 말은 할게요. 순정을 뽑을 때보다 나쁜 점이 있어요. 기아 멤버십 혜택을 받을 수는 없어요. 그리고 딜러랑 친해가지고 딜러 할인을 받으려고 그랬는데 그거는 못 받아요. 그게 순정 차량을 출고할 때 비해서의 단점이에요. 그런데 장점은 뭐다? 훨씬 더 출고가 빠르고, 그리고 예쁘게 내 취향으로 컨버전된 차량을 받을 수 있고, 애프터마켓에서 튜닝하는 것보다 훨씬 더 완성도 높으면서도 고급스러운 게 가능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장단점을 그냥 딱 정리를 해드릴게요. 저가 요즘에 저희 베리 감독, 산적 감독, 큐피디 같이 다니는 식구가 늘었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카니발 출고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산차를 1억 넘는 가격에 산다는 거는 아무래도 저한테는 부담이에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부담 느끼시는 분들께는 요거 추천합니다. 카니발 특장업체 중에 진짜 유명하고 진짜 매년 출고업체 많은 그런 업체가 CN모터스잖아요. 전시장이 인천에 있어요. 그 전시장 오시면 상당히 넓고요. 안에 들어가 있는 이런 내장재라던가 스티어링 휠이라던가 바닥재라던가 이런 거를 실제로 만져보고 구경하실 수가 있거든요. 저는 전시장 방문을 추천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가장 합리적인 가장 기본적인 컨버전 차량을 봤으니까 모든 기술력을 때려 넣은 끝판왕 차량도 한번 보러 가시죠. 뿅! 우와, 대박! 여러분, 이 그 레이 사러 갔다 그랜저 계약한다는 얘기 있잖아요. 4,950만 원짜리 봤을 때는 진짜 최고였어요. 근데 이게 네, 끝판왕으로 오니까 또 끝판왕만의 매력이 있네요. 지금 이 차량은 2023년형 4인승 컨셉 하이리무진입니다. CN모터스가 맨날 나오던 게 계속 나오는 게 아니라 계속 연구 개발을 해서 계속 신상이 나와요. 프리미엄 커스텀 카니발을 제조하는 회사거든요. 특장 관련해서 국토교통부 제작자 등록업체고요. 합법적인 인증 절차를 거쳐서 차량을 제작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내부적인 부분에 시스템에 관해서도 신규 특허도 출원을 했고요. 다양한 자동차 기술 관련 특허도 보유한 업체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2023년형 이 컨셉트카는 기아 카니발 차량을 가져다가 하이리무진을 특장 작업하고 시트, 바닥재, 천장 모니터까지 전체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자, 여기서 한 가지 신경 쓰는 거 순정하고요. 특장업체의 하이 루프, 천정 루프의 차이가 뭘까요? 라는 질문 의외로 많은 분들 궁금하시는데 답변하는 영상 많이 없더라고요. 자, 순정 하이리무진은 스틸 재질입니다. 요 모자가 스틸 재질이에요. 그리고 CN모터스의 하이리무진 루프는 FRP, 강화 플라스틱 유리섬유 재질입니다. 스틸 같은 경우에는요, 금형에다가 찍어내는 거기 때문에 빠르게 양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반면에 CN모터스의 FRP는 무게가 이 스틸에 비해서 2배 정도 가볍고요. 또 녹이 안 슬고요. 강도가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신에 빠르게 못 나오죠. 한국도로교통공단 안전검사처에 의해서 루프 강도 테스트를 해요. 그리고 그거를 합격을 해야만 자동차 제작자 라이센스를 얻고 요런 하이리무진을 자체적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씨엔모터스 같은 경우에는 2020년 9월에 고 라이센스를 취득하고 요 천장 스틸이 아니라 FRP 재질의 단단하면서도 가벼운 천장을 만든 거죠. 그리고 이 차량은 그 천장에다가 와, 천정형 모니터를 달았어요. 이게 뭐가 좋냐면 여러분, 제가 또 앉아가지고 연구를 했죠. 보세요.
바뀌어요. 무드가 바뀌어요. 나 오늘 약간 핑크빛이야. 나는 약간 요런 느낌. 오늘은 깔끔하게 의전차. 요런 식으로 실내 인테리어 커스텀을 요걸로도 가능한 거지. 이게 지금 막 선진국에 가면은요, 카페 벽면 인테리어를 요런 디스플레이로 많이 한대요. 왜냐하면 카페 벽을 새로 인테리어 그때그때 행사할 때마다 인테리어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디스플레이로 이렇게 분위기를 바꿔주는 게 요게 좀 선진국형 카페 인테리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선진국형 인테리어가 이제 하이리무진 루프로 들어온 거예요. 자, 여기에다가 이 측면에는 이제 스타라이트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화려하죠. 그리고 요 송풍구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밴풍구, 벤츠의 <laughs> 송풍구를 요렇게 달아놔서 그래서 더 럭셔리합니다. 비노출 조명은 요렇게 가서 더 이걸 되게 잘 어울리고요. 요렇게 필러 따라 내려오면 이제 눈에 띄는 게 시트예요. 친환경 인증을 받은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고요. 리무진 시트인데다가 내장재까지도 굉장히 정교하게 trimming이 됐어요. 완성도를 훨씬 더 높여줍니다. 검증받은 친환경 천연가죽이고, 천연가죽은 확실히 인조가죽이 좀 못 따라오는 고급스러운 광택, 특유의 광택을 가지고 있어요. 시트 방향은 12개 방향으로 오토 시스템 돼 있고요. 시트 가죽은 여러분이 아까 입구에서 보신 대로 다양한 색깔을 본인한테 맞게 컨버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요 컨트롤러는 터치패드 됩니다. 시트 열선 통풍 3단으로 되고요. 안마 당연히 되고요. 요 밑에 다리 받침대 언더 서포트 당연히 되고요. 헤드레스트도 너무너무 편해요. 그리고 짜잔! 여기 중간에 테이블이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뭐 장거리 이동을 하면서 노트북을 사용한다, 밥을 먹는다 이런 것들 다 요걸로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요런 것들 요 두 개 양쪽 다 있어요. 서로 요거 하나 갖고 싸우는 거 아니에요. 양쪽 다 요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도어 trimming 보면요, 디지털 자수를 사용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우면서도 딱 예쁘죠. 그리고 요 커튼도 그냥 싸구려 천 커튼 아니고 스웨이드 커튼이라서 햇볕 차단도 잘 되는 데다가 굉장히 고급스럽더라고요. 그냥 이 차를 이렇게 딱 타면 사야겠다. <laughs> 이게 진정한 의전차지. 이 정도 타줘야지 약간 이런 생각 들고요. 특히나 장거리 이동이 많은 대표님들 중에 키 큰 대표님들이 카니발 4인승에 되게 관심이 많대요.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마이바흐라던가 G90이라던가 세단은 아무리 리무진으로 해서 다리 공간을 넉넉히 빼도 세단이기 때문에 머리 공간에 한계가 있대요. 그런데 얘 같은 경우에는 손을 이렇게 다 뻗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키 큰 대표님들이 장거리 쭉 뻗고 이동하기에 되게 좋다고. 저는 절대 알 수 없는 감정인데 키 큰 분들은 차 탈 때 약간 이렇게 탄다면서요. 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렇다고 키 큰 대표님들 카니발입니다. 하이리무진.
자, 마지막으로 요거 바닥이요. 얘는 지금 대리석 바닥을 사용을 했어요. 정말 미안하지만 <laughs> 우리 집 바닥보다 더 좋다. 요 대리석 바닥이 뭐가 편하냐면요, 먼지 같은 게 딱 보여가지고요, 청소를 했을 때 좀 더 쉽게 청소해요. 그리고 요 바닥도 누가 좋아하냐면 대형견 키우시는 분들이 대리석 바닥이나 우드 바닥을 되게 좋아하신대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카펫 바닥에는 개털이 그렇게 끼면 잘 안 나온다고. 그래서 요런 바닥재들도 요거는 이 바닥재가 되게 잘 어울리는데 원하는 컨셉에 따라서 선택 가능. 자, 이제 1열로 가서 마무리해볼까요? 뿅! 앞쪽에서도 좀 비싼 요소들이 있어요. 이 차 같은 경우에 외관상으로 특이점은 본넷하고요. 요 center fascia의 요쪽 forged carbon이 여기 스티어링 휠의 요 겉면 요렇게 쓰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요게 되게 비싼 재질이에요. 예를 들면요, 저 본넷 있죠? 저 본넷 저거 한 판에 500만 원. <laughs> 진짜로. 레알입니다. 레알. 스티어링 휠엔 요런 스타일을 누가 좋아하냐면 손에 땀 많으신 분들 좋아해요. 가죽으로만 된 스티어링 휠은요, 손에 땀 많으신 분들은 진짜로 가죽이 녹더라. 깜짝 놀랐는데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요런 forged carbon, 카본 스티어링 휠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요런 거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도 버켓 확장형 리무진 시트라서 오랜 기간 앉아서 갈 때도 덜 피곤해요. 이게 시트 모양만 예쁘게 성형된 게 아니라 안쪽에 보면은 메모리폼, 특수 메모리폼을 사용을 해서 진짜 장거리 운행하도 더 편합니다. 제가 이 차량에 마음에 드는 건요, 본넷하고요, 휠 사이즈. <laughs> 22. 야, 휠은 여자의 로망이죠. 약간 웨딩 링 같은 느낌? <laughs> 약간 그 반지 낀 느낌? 그래서 차의 외관을 좀 더 고급스럽게 만족해주는 휠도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여러분이 오늘 영상에서 두 대의 차량 두 종류를 보셨어요. 가장 합리적이고 기본형 CL9부터 가장 기술을 다 때려박은 럭셔리한 차량 4인승 컨셉카까지. 여러분의 취향은 그 중간쯤 어디인지도 궁금합니다. 저는요, 제 취향은 이건데 제가 실제로 카니발을 뽑는다면 약간 CL9에다가 하이 루프 얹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저희 산적 감독이 186이라 <laughs> 하이 루프는 필수라서. 자, 여러분, 컨버전 차량, 특장 차량, financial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들 안 하시죠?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씨엔모터스 같은 경우에는 자체 financial이 있더라고요. CN 파이낸셜이라 그래서 이게 왜 필요하냐면 특장 차량이라서 차량 대금을 결제할 때 금융상품 선정 등이 좀 어려워요. 그리고 불편해요. 그리고 전화를 했는데 금융사 자체에서 특장 차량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아, 튜닝비가 차값에 포함된다고요? 등록증상에 포함된다고? 이런 경우도 꽤 있어요.
그래서 CN모터스가 아이 답답해 안 되겠다. 우리가 다이렉트로 하자. 그래서 다이렉트 금융 에이전시를 자기들이 만들었어요. 어마어마한 회사입니다. 그만큼 시장 점유율이 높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가능한 거고요. 결제 관련 차후 처리 불편함을 해소를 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금융상품 설계나 소개나 진행까지 CN모터스 자체에서 CN파이낸셜을 통해서 해결한다고 하니까 좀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다. 그러면 전화를 하세요. 자막으로 연락처 나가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아나가 CN모터스에서 카니발 특장차, 카니발 컨버전차를 보내드렸습니다. 일반 튜닝카와 다른 점은 뭐다? 출고 당시에 컨버전에서 나온다는 거, 그래서 차값에 컨버전 가격이 포함돼서 나온다는 거, 요게 차이점이 있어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좀 더 유용한 정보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러 빨리 뛰어가겠습니다. 그 전에 배고파요. 밥 좀 먹고요. CN모터스 1층에 돈가스 맛집이 있는데 거기 돈가스 맛있어요. 근데 매운 돈가스는 진짜 매우니까 조심하세요. 피똥 싸요.